독학 일본어 중급 일, 오늘은 정도부사 팔 편 마지막 시간 けっこう를 다뤄볼게요. 자, 요거는 발음하실 때 뒤에 장음 조금 주의해 주시고 けっこう 장음이기 때문에 자, 이 아이는 예상보다 그 정도가 크다는 그런 뉘앙스였죠. 자, 일반적으로는 보통 만족하고 있는 뉘앙스에서 활용이 돼요. 물론 그냥 평범한 문장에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만족이라는 이 키워드 때문에 오히려 비꼬아서 부정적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왜 우리나라 말도 잘한다 이런 표현 있잖아요. 잘한다는 원래의 뜻은 좋은 뜻이지만 이걸 또 비꼬면 잘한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그쵸? 비꼴 때. 그런 식으로 원래는 이게 만족이 키워드인데 그걸 비꼬아서 부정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거. 사실 요즘 말투로는 조금 부정적인 표현이 좀 더 많아지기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참고로 해주시고. 자, 예문을 보실게요. 安いのに結構美味しいです. 자, 安いのに,のに도 복습. 安いのに結構美味しいです. 저렴한데 제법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のに를 활용해서 문장 안에서 반전을 주고 있죠. 結構美味しいです. 이렇게. 자, 이 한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여러분. 히라가나 써도 무방하니까. 자, 우리가 마스크 끼고 생활하는 게 벌써 이 년이 넘었죠. 이게 불편한 점이 더 많긴 하지만 でも結構いいところもありますよ. 물론 마스크를 벗을 수만 있다면 더 좋긴 하지만 結構いいところ,いいところ 복습. 그치만, 하지만 제법 좋은 점도 있어요. 마스크를 끼고 생활하는 게 물론 안 좋은 게 더 많긴 하지만 뭐 제법 좋은 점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ところ 받아봤어요. 結構いいところ 제법 좋은 점도 있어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마스크를 벗고 싶긴 하죠. 자, 이런 평범한 문장에도 結構가 들어올 수 있어요. 자, 앞에 있는 예문들은 조금 반전이 있었어요. 그죠? 반전. 저렴한데 제법 맛있다. 그치만 좋은 점도 있다. 이런 식으로 문장 안에 반전이 있었지만 이런 평범한 문장에도 結構가 들어올 수 있어요. 結構使っていないです. 먼지가 엄청 쌓여있고 낡아 보이는데 왜 저런 거야? 結構使っていないです. 사실 이는 좀 묵음해서 使ってない 이러면 훨씬 좋아요. 자, 해석하면 제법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문장 안에 반전 없이 어떠한 정도를 강조하기 위해서만 써도 돼요. 제법 사용하지 않았어요. 結構使ってないです. 이런 식으로 이 자리에는 다른 부사가 들어와도 전혀 상관이 없겠죠?
자, 結構前に買ったお箸です. お箸, 젓가락이죠. 結構前, 前를 강조하고 있죠. 해석하면 제법 예전에 산 젓가락이에요. 結構前に買ったお箸です. 해석은 제법 말고 뭐 꾀도 가능하고 한국말은 상관없어요. 그냥 의역할 수도 있어요. 자, 아까 설명 중에서 이 結構를 부정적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런 상황이죠. 手を洗わない人は結構います. 이런 식으로. 저도 우연히 목격했는데 정말 그렇더라고요. 手を洗わない人. 정말 이러면 안 되지만 손을 씻지 않는 사람은 꽤 있어요. 結構います. 좀 이해가 안 가지만 꽤 있어요. 그리고 물도 안 내리는 사람도 은근히 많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쓸 수 있어요. 비록 結構가 만족의 키워드이긴 하지만 반드시 만족스러운 상황에만 쓰지는 않는다. 그냥 평범한 문장 혹은 비꼬아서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쓸 수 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정도부사를 너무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는 게 반드시 규칙대로 되진 않아요. 다만 구분하자면 원래는 그러한 성질이었다. 그냥 그 정도만 기억해 주셔도 돼요. 자, 문장 만들어 볼게요. 제법 어려운 문제네요. 제법 結構 자, 장음 처리 잘해야 되죠. 結構 어려운 문제네요. 難しい問題ですね. 장음 처리 結構難しい問題ですね. 제법 오래된 작품도 있어요. 結構 오래되다 古い 작품도 있어요. 작품 도예요, 여러분. 도. 作品もあります。結構古い作品もあります。 저는 제법 술이 센 편이에요. 뭐 私は 해도 되지만 自分は 해도 돼요. 自分は結構 술이 센 편이에요. 그러한 쪽이에요. お酒が強い方です. 方를 쓰시면 저는 술이 센 편이에요. 그쪽이에요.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어요. 自分は結構お酒が強い方です. 꽤 오래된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結構古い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어요. パソコンを使っています。結構古いパソコンを使っています。 오늘 예문 쉽죠, 여러분? 여러분들 최근에 어려웠을 것 같아서 힐링 타임이에요. 자, 지금의 일본 주식은 천구백오십오 년과 꽤 닮아 있어. 지금의 일본 주식, 은까지 今の日本株はせんきゅうひゃくごじゅうごねんと 꽤 닮아 있어. 이것도 꼭 알아야 되겠죠? 닮아 있다. 結構似ている.
니테이루는 통으로 가져가세요, 여러분. 이게 니루라는 동사이긴 하지만 어떤 닮다, 니루. 근데 니루는 그냥 혼자서는 거의 안 쓰고 테이루를 붙여서 이게 세트인 것처럼 활용해요. 니테이루. 높임말 니테이마스. 이렇게 요거 가져가세요. 많이 쓰니까. 이마노 니혼카부와 천구백오십오 년とけっこう似ている. 여기까지. 자, 꽤 생각했지만 모르겠더라고요. 이건 제가 좀 의역을 했는데 알지 못했습니다. 꽤 생각했지만 알지 못했습니다. 이건 좀 한국말로 했을 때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 제가 모르겠더라고요. 이렇게 해석하긴 했지만 여러분 쉽게 생각하세요. 알지 못했습니다. 직역하자면 그런 표현이에요. 자, 꽤 생각했지만 結構考えましたが 모르겠더라고요. わかりませんでした. 한국말만 보면 어렵게 보이지만 별거 아니죠? 結構考えましたがわかりませんでした. 자, 오늘 예문은 쉬운 것들도 있었고 조금 어려운 표현들도 있었지만 잘 학습이 되셨기를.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